알아서 잘 편집해 줄 거니까 그냥 막 던지는 거야.
허리는 닭고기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조금 남겨놓고 조금만 먹을래? 김치 넣어서?
그니까.
슝, 어머, 나무 그늘. 이런 게 바로 여름 캠핑의 맛이지요. 알아서 잘 편집해 줄 거니까 그냥 막 던지는 거야.
채씨 왜 웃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그니까 쟤 자꾸 <gasps> 우왕. 일로 가는 거. 캠핑장 도착 1분 전? 아이고.
1분 전.
1분 전?
더 올라가야 되나?
오, 제일 꼭대기인데?
그런가 봐.
View는 예쁘겠다.
그니까.
여기 차 오면 대박이네?
View 기대됩니다.
맞게 가는 거겠지, 내가?
응, 내비가 맞대.
이 정도 가면 <laughs> 의심돼, 자꾸.
맞아. 근데 항상 캠핑장에 막 이런 데 있으니까.
너무 으슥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
맞는 거 같기도 하고.
블루문 펜션이 보이는데요.
맞는 거 같기도 해. 캠핑장? 이 위로 올라가래?
위로. 오른쪽. 캠핑장 입성. 아, 근데 너무 햇볕이 강렬해요.
오. 그러니까. 나 놀이기구 타는 것 같아.
잘 나왔나? 어머, 영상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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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미안해요. 어쩔 수 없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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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제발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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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서 맞췄어?
야, 나 부담스러워, 쟤.
어. 진짜?
어. 저 뭐 잘못했어요, 혹시?
너 따라다니면서 찍으랬다고 또 엄청 민폐막해 하나 보네.
나 무서워, 쟤. 저 뭐 잘못한 거 없죠?
아, 엄청나시네요.
아, 당연하죠.
운동 따로 안 하셔도 되겠어요.
아, 당연하죠.
<laughs>
저는 괜찮습니다. 가세요. 내 텐트면 막 밟는데 남의 텐트라. 슬리퍼 벗었어요.
좋네요, 네.
내 빵댕이 찍는 거 아니지?
<laughs> 아유, 엉덩이는 관심 없고요.
아, 정말. 아예 여기까지 다 그라운드 들어가?
어, 여기까지. 어.
괜찮다. 앞에는 맞는 것 같아.
그치?
어, 앞에 맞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당면 어디 갔는데요?
네,
라면도 있어요.
내가 국물 떡볶이 때문에 물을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여기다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쓰레기장, 저기가 화장실이에요. 여기가 씻으러. 여기가 개수대.
양념장을 풀어볼까요?
제가 할게요.
왜요?
못 믿겠어요.
저기요. 저 나름 1년 차거든요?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될지.
저 요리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자, 이제 오늘 저희가 점저로 먹을 누들
점저 맞아요? 간식 아니에요?
간식이에요, 사실은.
네. 이따 또 밥 먹을 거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저희가 이제 간식으로 먹을 텐트를 다 치고 휴식을 취하고 먹을 음식은 바로 청주 율당동에 있는 누를황 떡볶이입니다.
와!
여기 보시면 어디 갔어요? 여기에 포인트는 바로 이 떡이지요. 양념이 다 풀고 나면 이 떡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물이 끓지요? 떡을 넣어주세요. 무서워요? 살살. 떡 넣고
넣고.
넣고.
다 때려요. 다 때려 박아요.
확실해요?
그럼요.
인별 찾아보세요. 이거 만드는 법 이거 찾아봐야 돼요, 이거. 이거 야채 씻어서 넣는 거 아니에요?
다 씻어서 오는 거 아니에요?
아.
씻어서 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좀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근데 인간적으로 좀 저기 좀 섞어 넣으시면 안 돼요?
뭐가 할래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다고 했잖아요.
지금 잘 섞이고 있어요.
야, 잘하고 있네.
그래, 잘하고 있는데 왜 나한테 그러냐?
분명히.
향이.
서씨의 <laughs> 레시피.
서씨 말고 향이.
아, 향이의 레시피.
향이의 레시피 2탄 시작합니다. 원래 레시피 하는 방법이 있지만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그게 제일 맛있어요.
맞아요. 다 때려 박는 거예요, 원래. 당면은 조금 이따 넣을까요?
네.
나 이제 오뎅 넣어도 돼?
넣어.
오뎅
이거 좀 밑에 내려놔도 <laughs> 되지 않을까요?
네.
오뎅 아까부터 넣고 싶었는데 저 최 씨가 못 넣게 해가지고요.
아, 최씨 너무하네.
서씨 조용하시고 하시고 저 맥주 어디 있어요, 서씨?
서씨 아니고 향이.
아, 얘는 왜 서씨고 나는 최씨야? 난 싫어. 나 서씨 할 거야.
뭐?
어, 너 서씨로 부를 거야.
싫어요. 구독자님들 헷갈려. 향이로 해줘.
서씨 제대로 해.
향이, 향이. 근데 왠지 물을 더 넣어야 할 것 같지 않습니까?
서씨.
물 더 넣어야 되나?
아, 뜨거.
뜨거워요? 왜 뜨거워요?
너 왜 뜨거워?
너가 왜 뜨거워요?
<laughs> 튀길 게 없는데?
뜨겁더라도 내가 뜨겁지.
<laughs> 그니까.
아, 여기 그 불이 너무 세요.
괜찮아요. 아,
서씨. 아, 너무 시원해요. 뜨거운 바람과 함께. <laughs>
최씨 먹고 싶으면 조용히 하세요.
맥주 없어요, 맥주?
맥주 없어요, 없어요. 다 끓이고 먹어요.
왜요?
기다려요.
미안.
내가 소스 3종 세트 주인장을 위해서 샀어요.
이거 샀네? 이거
응.
어.
그때 사자고 했던 거네?
내가 널 위해서 샀어.
예, 찍어야지, 뭐해.
아니, 나 지금 떡볶이.
최씨 뭐 하는 거야?
당면 좋아.
<laughs> 이거 원래 또 그거 <laughs> 고기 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근데 얘가 지 거 안 갖고 오고 니 거만 갖고 왔어.
맞아. 내 거는 다 먹어야 해.
이거 셋 다 맛있어?
아직 스파이시만 먹어봤어.
아, 그래? 스파이시 맛있겠다.
스파이시 좀 그거 같아. 뭐
라면?
양꼬치.
아니, 양꼬치.
그 커리는 닭고기에 잘 어울린대.
아, 그래?
닭고기 누린내 잡아줘.
너 해. 나 지금 진짜 안 더워. 나도. 야, 뭔가 뽀송뽀송해진 느낌이야, 지금. <laughs>
응. 여기 전구 틀어주나 봐.
이쁘겠다. 많이 안 매운데?
빠라바라빠.
아빠, 진짜 BGM 깔아주실 거예요?
따라라. 아, 좀 잡아줘요. <laughs>
아, 혼자 못 끄네?
그러니까.
따라라따. 따라라. 아까 리모컨 어디 갔지?
어? 차에 빠졌나 봐.
따라라라따.
우와.
따라라라따.
불 켜줘요!
따라띠.
아, 이거 밤에 켜야 되는 거 아니야?
띠. 아, 따라라라.
아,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아, 저기다 딱 꽂으면 될 것 같은데, 저.
언니, 얘가 자꾸 아저씨가 움직여요.
<laughs> 아, 아저씨가 움직였다.
아저씨가 움직여? 근데 여기 방부제도 들어있더잉.
언니, 이거 아저씨
아, 미안합니다.
어머!
쓰러졌어요.
어?
이거 어디게?
야, 나 그 글루건을 고정시켜놨는데.
어머, 이거 어디게?
너 그러니까 내가 잘
야, 이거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아까 얘가
간사라 했지? 발로 쳤어?
아니야.
눕혀왔잖아.
아니야.
따라라라라 고쳐줘요. 따라라. 이거 안 열려요?
이거 못 열 것 같아.
글루건으로 <laughs> 붙여버렸지.
괜찮아요. 우리 오빠 나만 안 쓰러지면 되죠.
그래요, 그래요.
잡혀 사는 모습입니다. 따라라라따. <laughs>
<laughs> 이쁘다.
감사해요. 언젠간 세워줄 거예요.
이거 꽃을 내가 말려서 넣었어. 새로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추가.
오. 근데 이렇게 어떻게 말렸냐?
따라라라라.
아, 진짜
그러니까.
고생했다, 진짜.
하나하나 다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언니 어느 순간 왜 선풍기 가져갔어요?
아니, 너가 나 줬길래.
<laughs> 너 아까 이거 줬잖아.
아니, 여기다 해달라 그러면 언니 은근슬쩍 가져갔어요?
그래, 네가 나 줬잖아. 너가 나 줬잖아.
아, 좀 치사하시네요. 아, 시원해라. 난 이 세상에서 설거지가 제일 싫어.
하고 얘도 한번 버리고.
아, 속 쓰려. 그러네. 오래 되겠대요. 오래 걸리겠어. <laughs>
아, 멜론 음악 꺼졌어.
괜찮아.
그래도 가운데는 소리 나요.
아, 칼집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세 개 다 올립니다.
그러게, 칼, 네.
아, 그럼 칼집을 좀 내볼까요?
아니야.
아니.
그냥 먹어.
치즈 잘라요?
치즈 다 잘라져 있어요.
안 잘라 있어요.
안 잘라져 있어.
아, 진짜?
응.
아, 처음 사는. 다음 달에 놀러 간다.
어디?
어디가?
장태산.
장태산이 어디야?
대전. 여름휴가가 가족들과 함께.
오빠랑? 아.
너무 그 토치불로 익히는 거 아니에요, 고기?
저 안에는 안 익고 밖에만 익는 거 아니야, 저거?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좀 구워주고 하면 돼.
소고기 아니야, 소고기?
날 믿어.
알았어. 주인장 말 믿어야지.
주인장말 믿습니다. 어우, 저 맛있겠다.
아, 저거 바삭바삭.
그러니까.
너 핸드폰 여기 있어.
나 핸드폰 보여. 아니, 지난번에 그리들에다 먹으니까 진짜 비계가 너무 맛있더라고.
<laughs> 이밍 맞아?
아닌 것 같아. 먹성이 달라진 것 같아.
그치?
먹아온.
그냥 그 맛이 그리웠어, 지금.
맞아. 어우, 냄새.
지금 원래 비계 안 먹었잖아.
나 원래 비계 안 좋아하는데 요즘엔 비계가 좋아요. 자, 치즈를 삼겹살 기름에 촉촉히 적신 다음에 구워 먹는 치즈와 함께.
예쁘게 좀 씹어주시면 안 돼요? 유청상 예쁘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
얼굴 안 나옴.
음,
응.
얼굴 안 나.
비벼? 삼겹살 조금 남겨놓고 볶음밥 먹을래? 김치 넣어서?
음.
김치 꺼내줘?
알았어. 까, 까.
너 뭐 먹을 거야?
나 그거 먹어볼래.
그럼 이거 네 거 먼저 까줘?
응.
어? 대박!
언니 여기요.
아, 대박, 대박. 언니 멋있어.
근데 이거 좀 이게 되는데. <laughs>
그게 아니, 여기 미나리 묻었어. <laughs> 여기 미나리가 묻었네? 여기 밑에.
아씨.
Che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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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고기나 구울게요, 언니들. 맛있게 드세요.
언니 이거 껍데기 돌아갈 것 같은데? 그러네.
먹어볼까?
마셔봐. 아니, 그 체리 맛은 유튜버에서 그분이 되게 자주 마셔가지고
오!
응.
음.
괜찮다 하더라고.
맛있어.
어!
괜찮아?
응.
나 체리맛 먹어본 것 같아.
맛있어. 아, 체리 별로야?
어.
응.
도수 2.5던데? 괜찮아?
어, 맛있다.
한번 쓱 해줄게.
네, 그냥 먹어.
이렇게 손으로 한번.
에이, 물티슈도 아니고.
<laughs> 응? 한번 쓱. 미나리 좋아.
응, 나도 미나리 좋아해.
와, 불 진짜 활활 탄다. 삼각대 타려나?
기다려, 치우고 올게.
아, 내가 치우려고 했는데.
정말 손 많이 가는 애?
그러니까?
아, 내가 치우려고 했어.
아니, 그러면 삼각대 타나? 얘기를 하지 말던가. 얘기는 다 해놓고 삼각대 타나?
아, 미안합니다.
이 뭐, 이거 큰 거?
아니, 소스 종지.
맛없으면 전화해서 욕해주세요.
앞접시들은 어딨냐?
문어.
아, 이거 아닌데. 이게 남들이 보면 창피하니까 이렇게 들고 이렇게 뽑고 가야 돼.
<gasps> 바다를 투하하시고요. 마스크.
빠다. 여기 있어.
마스크.
걸려져 있어.
문어다리를 주세요.
여기가 뜯어놨어요.
네. 아, 원래 문어다리에 칼집 조금씩 내야 되는데.
그냥 구워.
네. 그냥 먹어요.
응.
자, 1인 1다리 해요.
네.
뭐야? 1인 1다리밖에 안 해요?
저래놓고 진짜 또 안 먹을 거면서.
그니까.
아니, 1인 1다리는 좀 아니지 않아요?
그럼 5개 할게요.
네.
넣어야겠다.
꽃게로
응. 이걸로 넣어? 그래야 하지 않을까? 집게가 그거밖에 없죠.
영화관에서 먹는 그 버터 오징어.
아, 맛있겠다.
응.
버우, 버우. 어떠, 오지, 아.
짠. 어떻게 초점 맞아요?
아, 맞아요. 음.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나는
응.
뭐야, 이거 5개야?
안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다.
아, 그래?
응.
5개인데 왜 이렇게 조금이야?
아니, 조금은 또 해줄게. 일단 먹어봐.
언니 이거 좀 잡아줘요.
어, 타는 거 아니야?
자, 한번 봐볼게요.
응.
아직 안 익었잖아요.
<gasps> 그러네.
언니. 네.
응. 쓸 거면 우두 접시에 난 해요. 겁나 갬성 없어. <laughs> 근데 맛은 있어.
그래. 맛만 있으면 되지, 뭔 갬성이야. 에휴.
아니, 지금 전화 뭐 하냐고. 사실 그래.
많이 식네.
와.
우와.
소면은 짠! 보이시나요? 명동 칼국수? 명동 칼국수?
응.
보여요?
응.
PPL 아님.
PPL은 아니지만
내 돈 내산.
우리 동네의 두부장수에서 산 생면이에요. 두부장수 여러분도 아시나요?
네.
여기저기 체인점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생면이랑 콩국수 조합이 정말 최고랍니다. 자, 이제 면이 익을 때까지 기다려볼까요? 그리고 생면이기 때문에 자주 뒤적뒤적 해줘야 돼요.
그렇군요.
안 그러면 눌러붙더라고요. 자기들끼리도 붙고 좀 귀찮아요. 번거로워요. 아니.
네, 자, 이제 면도.
면뜨.
누구보다 진심이야.
그럼.
콩국수에.
당연하죠.
자, 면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얘도 면 많다 생각보다.
응. 응, 너무 많이 했나? <laughs> 아니, 정말.
먹어봐 향아.
와, 콩국 진심이야.
콩국은 찐이지.